안녕하세요. 월요일 10월 8일 콜럼버스 데이는 저희 교육구 모든 학교의 수업을 볼 수 있는 수업 참관일이었습니다. 저희 Montgomery 카운티 교육구는 자녀의 수업을 부모님이 보실 수 있도록 공휴일인 콜럼버스 데이를 학교 open house, 즉 참관 수업의 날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콜럼버스 데이는 참관 수업의 날. 기억하셔서 내년도에 꼭 자녀 학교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Bannockburn 초등학교와 Luxmanor 초등학교가 미국 교육부가 선정한 우수한 학교, Blue Ribbon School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로써 Blue Ribbon School이 된 학교는 Bannockburn 초등학교와 Luxmanor, Montgomery 교육구의 제40번째와 41번째 Blue Ribbon 학교가 되었습니다. Blue Ribbon School은 1982년부터 미국 연방교육부가 미국 내 공립학교와 사립학교 중 우수한 학교를 선발하여 제공하는 상입니다. 탑 15%인 학교 중 학생 간의 성취도 차이를 줄이고 학생들의 성취도가 높은 우수한 학교를 선발하여 수여합니다. 8,500개 이상의 학교 중에서 선발하는 매우 명예로운 상입니다. Montgomery 카운티 커뮤니티 서비스 위크가 시작되었습니다. 10월 21일부터 28일은 32년째 계속되고 있는 Montgomery 카운티 자원봉사 주간입니다. 카운티 전역에 다양한 자원봉사의 기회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SS Hours, 학생 자원봉사 학습 시간이 주어지는 봉사활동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방정부 학비보조 FAFSA 작성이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10월 1일부터 제출이 시작되는 FAFSA 작성을 위한 워크숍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Montgomery 칼리지에서는 10월 14일 일요일 오후 12시부터 3시까지 FAFSA 작성과 재정보호에 관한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Maryland Student Page 프로그램에서는 2019년 1월부터 4월까지 아나폴리스의 메릴랜드 의회에 참가할 12학년 학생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16세 이상부터 지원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주정부에 관해 관심을 갖도록 해주며 주지사와 주행정부, 상원 하원 의원을 만나고 의회의 도움을 제공하여 청소년 리더로서의 지도력을 양성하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자세한 안내를 뉴스레터에 담았습니다. 다양성과 우리 문화가 공존하는 신나는 행사, World of Montgomery Festival에 가봅시다. World of Montgomery Festival은 Montgomery 카운티와 워싱턴 DC의 다양한 문화와 전통을 한자리에 모아 축하하는 페스티벌인데요. 올해는 10월 21일 월요일 Montgomery 칼리지에서 오후 12시부터 4시까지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무료로 세계 각국의 마을을 모아놓은 International Village, 여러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세계의 식탁과 함께 공예와 크래프트, 퍼레이드 그리고 음악과 다양한 공연이 이루어지는 스테이지 등 온 가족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거리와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이번 주 한국어 뉴스레터를 봅시다.